사실 저번 성수기에 천안 소노벨에 갔다가 고생을 너무 많이 해서 다신 안 오려고 했는데 일행들이 가고 싶다고 해서 정말 어쩔 수 없이 끌려갔는데요. 세상에 이번에 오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땐 주차할 데가 없어서 멀리 주차하고 한여름에 땀 뻘뻘 흘리며 짐 들고 걸어가느라 너무 힘들었는데요. 성수기가 아니니 주차장도 엘리베이터도 모두 한가하고 전체적으로 리조트가 조용했어요. 그래도 체크인 시간이라 로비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체크인 하는데 직원분이 계속 웃으시더라고요. 미소를 보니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 창밖에 보이는 오션 어드벤처 워터파크는 확실히 성수기가 아니니 많이 한가하네요. 성수기 때 사람들이 진짜 엄청 많고 카바나는 꿈도 못 꾸고요. 썬베드도 겨우 얻었거든요. 그때 너무 힘들어서 이번엔 워터파크는 절대 안 간다고 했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갈 걸 그랬어요. 소노벨은 리조트도 워터파크도 성수기만 피하면 참 좋네요. 이제 객실로 갑니다. 소노벨 천안은 이스트와 웨스트동으로 나뉜다고 해요. 저희는 이스트동으로 했는데요. 가격적으로는 웨스트가 좀 더 저렴해요. 왜냐면 이스트를 더 최근에 지어서 웨스트보다 좀 더 깨끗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스트는 워터파크, 식당, 키카가 엘리베이터를 타면 바로 연결이 되어서 저희처럼 아이가 있으면 훨씬 편해요. 반면 웨스트는 산책로와 가깝고 한적하다고 합니다. 저희 객실은 스위트 스탠다드고요. 5인 정원이며 기본에 충실한 객실이라고 해요. 객실 타입으론 취사와 미취사가 있는데 저희는 취사 가능 객실이에요. 면적은 53.9제곱미터고요. view는 주차장 view도 있는데 저희는 워터파크 view였어요. 객실 구성은 침실 2개와 거실과 주방 겸 식당, 그리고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체크인은 3시고요. 체크아웃은 11시예요. 어플을 통해 스마트 체크아웃이 가능합니다. 침대는 첫 번째 방에는 더블과 싱글 총 2개 있고요. 두 번째 방에는 더블 하나 있어요. 이불과 베개가 있고요. 화장실엔 비누, 샴푸, 바디워시, 타월류가 있어요. 가전류로는 전화기, 에어컨, TV, 스마트 기능 가능하고요. 전기포트, 냉장고, 전기레인지, 헤어드라이어, 밥솥이 있어요.
가구류는 식탁과 의자, 스툴, 화장대와 의자가 있어요. 기타로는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무료 서비스로는 무선 인터넷이 있어요. 주방 식기로는 냄비, 그릇류, 접시류, 숟가락, 젓가락, 머그잔, 디저트 포크, 주방용 칼, 가위, 와인 오프너, 도마, 국자가 있어요. 침구류 추가는 1박당 25,000원입니다. 리조트 밖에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있고 리조트 안 굿앤구스 마트가 있어요. 저번에 왔을 땐 BBQ에서 저녁을 먹었는데요. 이번엔 일행이 소노벨 근처 맛집을 찾았다고 해서 다녀왔어요. 여긴 가수 임영웅이 다녀간 우리 한우 정육식당인데요. 리조트로 픽업도 해주고 정말 맛있어요. 키즈카페는 7세 이하만 입장이 가능해서 방실이와 다른 아이들은 입장이 안 돼서 히어로즈에서 놀고 다른 일행들은 키카에 갔어요. 가까운 곳엔 독립기념관이 있어요. 일단 무료 입장이라서 더욱 좋고요. 주차는 2,000원입니다. 주차장도 정말 크고요. 독립기념관은 진짜 엄청 커서 아예 하루 종일 여기서만 관람을 하실 생각을 하고 오셔야 돼요. 7관까지 있는데 와, 너무 커서 4관까지 보다 포기했어요. 진짜 잘 해놨는데 시간이 없어서 다 못 본 게 정말 아쉬워요. 일행들 모두 꼭 다시 날 잡고 와야겠다 하더라고요. 천안 소노벨에 가신다면 꼭 독립기념관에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가실 땐 편한 신발과 물, 모자를 꼭 챙기세요. 천안 소노벨은 전국 각지에 있는 일행들, 가족들이 중간 지점에서 만나기 좋은 아주 적합한 공간이에요. 거기다 성수기만 피하면 한적하고 즐길 거리가 많아서 앞으로도 더욱더 자주 갈 것 같아요. 가성비 좋은 천안 소노벨, 웬만하면 성수기 피하셔서 꼭 다녀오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